오늘은 입국할 때 맡겼던 예치금 찾으러 한번 가볼까 합니다. 예치금 영수증은 있는데 호텔에서 격리 해제될 때 받은 격리비 내역서가 없는데 될는지 모르겠습니다. 일단 한번 가볼까 합니다. 오늘은 햇볕이 강렬합니다. 야, 지금 달리는 이 지역은 한 일 킬로미터 이상이 도로가 침수되는 것 같습니다. 어젯밤에 비가 좀 왔는데 중앙도로에 물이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한 일 킬로미터 이상이 계속 물이 차 있어요. 기름을 좀 넣고 갈까요? 기름을 좀 넣고 갈까 합니다. 캄보디아 이 도로 주행은 먼지 때문에 힘든 것 같습니다. 먼지. 장기 거주 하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승용차가 맞을 것 같습니다. 먼지 때문에. 저는 공항에서 나올 때 예치금을 캄보디아 아시아뱅크에 맡겼는데 구글 지도를 보니까 그 은행이 아바 에이비에이 은행보다 지점 수가 영 적은 것 같습니다. 마땅한데 찾기가 조금 애매한 것 같아 가지고 나가 호텔 원에 있는 지점으로 가볼까 합니다. 비자 연장을 먼저 하려고 했었는데 어, 이 예치금 찾을 때 또 여권이 있어야 될 것 같아서 지금부터 찾고 비자 연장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가는 중간에 캄보디아 아시아 뱅크가 있으면 좋은데 구글 지도를 참고해 보니까 시내 쪽에 가야 있는 것 같아 가지고 그래도 이제 가면서 한번 찾아봅니다. 혹시 지점이 있는지. 아, 저기 하나 있네요. 캄보디아 아시아 뱅크. 즉 도로 건너편에 캄보디아 아시아 뱅크가 하나 있는 것 같습니다. 나가투 주차장에 오토바이를 파킹시키고 면세점을 통해서 나가원으로 가볼까 합니다. 일 일에 이천 리엘 같습니다. 시간 제한은 없고 이제 한번 들어올 때마다 이천 리엘입니다. 나가 투에 들어와 가지고 나가 지하로 내려갑니다. 에스컬레이터를 두 번 타면은 면세점이 나옵니다. 이 면세점에도 대부분 중국 손님들이 조금 있고 한가합니다, 요즘.
여기 특성은 미소가 없습니다. 미소가. 직원들이 이렇게 있- 있으면서도 얼굴에 미소가 없습니다. 그래서 가게에도 들어가고 싶은 생각이 전혀 들지가 않습니다. 꼭 필요한 게 아니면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올라가 봅니다. 은행들이 모여 있는 곳이 있는지 나가 원으로 왔습니다. 은행이 어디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나가에 있는 씨에이비 뱅크인데 다른 데 가라고 하는 것 같은데요. 왜 다른 사람들이 여기서 된다고 했었지? 여기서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아, 여기는 안 된답니다. 왜 오픈 채방에서 전부 다 여기서 찾았다고 하지?
ចា សាថ្មី market.
네. 오케이. 네. 이쪽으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Thank you. 왔는데 공연을 하는 것 같습니다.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모르는 노래라서 감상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예, 지금도 못 찾고 일단 야자를 하나 먹을까 합니다. 예, 지금 찾는 거 헛걸음을 하고 나갑니다. 다른 지점으로 가봅니다. 아, 이 땡볕에 헛걸음 했습니다. 오픈 채방에서 나가에 있는 은행에서 찾을 수 있다고 이제 여러 차례 봤었는데 직접 와보니까 여기는 그 업무를 취급을 안 한답니다. 중앙시장 지점으로 가라고 하네요. 이 캄보디아 아시아뱅크 씨에이비 뱅크는 예치금 맡기면은 찾을 때 상당히 불편한 것 같습니다. 이게 도로변에 지점도 눈에 잘 많이 보이지도 않고, 또 제일 찾기 쉬운 나가 호텔에 와도 이 나가 호텔에 있는 씨에이비 뱅크 지점은 예치금 반환 의무를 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한 이 킬로미터 떨어져 있는 중앙시장 지점으로 가보라고 하네요. 다시 오토바이를 타고 또 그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참, 그리고 이제 공항에 입국해 가지고 공항에 이제 도착하시다 보면은 예치금 맡길 때 하필이면은 이 씨에이비 뱅크가 제일 앞자리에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무 생각 없이 맡기게 되는데, 가능하면은 지방에서도 쉽게 찾을 수 있는 아셀리다 은행 쪽으로 하시는 게 찾을 때 여러모로 편할 것 같습니다. 씨에이비 뱅크는 조금 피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예치금 반환할 때 좀 불편한 것 같습니다. 헛걸음하고 다시 중앙시장 있는 쪽으로 가가지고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여기가 나가원입니다. 나가원에 있는 씨에이비 뱅크는 예치금 반환이 안 된다고 합니다. 리버사이드 쪽으로 해가지고 중앙시장 지점을 찾으러 가볼까 합니다. 이제 리버사이드 공원 쪽에 왔습니다. 여기도 비둘기가 많아가지고 인도가 조금 지저분합니다. 비둘기 배설물로 인해 가지고 어디에서 좌회전을 해야 될지 구글 지도를 또 한번 보고 중앙시장 가는 길을 찾아야 될 것 같습니다. 돈레삽 강변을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저쪽 너머 쪽에 강이 이제 메콩강이고 바로 앞쪽이 돈레삽 강이 되면서 합류를 합니다. 합류를 해가지고 이 리버사이드 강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대기하고 있을 때가 제일 겁납니다. 뒤에서 와서 박을까 싶어가지고 저도 따라가겠습니다. 이 또 중앙시장에 가도 지점이 어디 있는지 찾아야 되는데, 지금 현재의 입국 조건이라면은 저는 다시 입국해라면은 입국 안 할 것 같습니다. 십오 일 동안 아무것도 못하고 또 이 예치금 찾으러도 또 다녀야 되고 많이 불편한 것 같습니다. 또 격리 호텔 같은 경우에도 호텔마다 격리 규정이 달라가지고 외부 음식 반입도 되고 안 되고 차이도 너무 크고, 하여튼 여러모로 좀 안 좋은 것 같습니다. 아, 여기 있네. 아, 아, 겨우 찾았습니다. 한 지점에서만 업무 처리하는 것 같습니다. 네. Thank you.